자, 이제 칠월이 되었습니다. 칠월. 와, 어느새 이렇게 시간이 빨리 왔는지 모르겠지만 이 칠월 달이 되었을 때 기존에 하고 있었던 고삼이나 재입시생 같은 경우는 약간 매너리즘이랄까요? 음, 좀, 좀 지쳤어. 그래서 뭔가 새로운 변화가 필요하고, 반수생의 경우는 일반인의 신분으로 있다가 다시 입시생의 신분으로 들어와야 돼. 그래서 다시 연기에 몰입을 하는 그런 순간들이 필요한데, 그때 자신의 상태를 연기적인 상태로 바꿀 수 있는 마법의 주문이 있어요. 거짓말하듯 연기해라. 왜 여러분들이 거짓말하듯이 연기를 해야 되는지, 왜 최고의 거짓말쟁이가 되어야 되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 공감 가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연기와 거짓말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여러분들은 연기는 뭐라고 생각하고 거짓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연기와 거짓말의 차이점은 뭘까? 연기는 작가의 생각과 의도를 통해서 쓰여진 이 대본을 우리가 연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거짓말은 내 의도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짓된 상황을 연기하는 거잖아요. 대본을 작가가 썼느냐 내가 썼느냐 이외에 거의 모든 부분이 똑같지 않나요? 뭐 이거를 뭐 문학적으로, 이론적으로, 학문적으로 이런 걸 다 떠나서, 선생님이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우리가 연기하는 플레이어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상황에 대한 믿음 똑같죠. 정확한 목표 설정 똑같죠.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의지 똑같죠. 상대방을 정확하게 보거나 듣고 생각하고 느끼고 반응 또는 행동, 연기 메커니즘 똑같죠. 연기랑 거짓말이랑 뭐가 다르냐는 거야. 대본을 누가 썼느냐를 제외하고는 똑같지 않나요? 물론 거짓말이 좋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거짓말하는 건 나쁘죠. 거짓말은 나쁜 거야. 어쨌든 간에 그때 여러분들이 거짓말을 할 때 있죠. 어떤 상태였는지, 어떤 기분이었는지, 어떤 감각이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꾸민 그 거짓 상황을 들키지 않으려고 진짜 엄청 노력하지 않으셨어요? 거짓말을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고 내가 이 상황에 있다 스스로 뇌를 속이면서 믿었잖아. 그걸 어떻게 했어? 진실인 것처럼 말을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대본 연기를 할 때는 왜 대충 할까? 적당하게 감정 넣어서 연기하는 거야. 적당하게 소리 내면서 연기하는 거야. 그게 여러분들의 최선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그 인물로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상황으로 믿고 그 인물로서 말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이 거짓말할 때처럼? 진짜 웃긴 건 수업 당일에 꼭 아픈 애들이 너무 많아. 그러면 당일에 딱 전화가 와. 아, 이러는데 <coughs> 아, 몸이 너무 아프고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요. 아, 모르겠어요. <coughs> 일단은 병원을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목이 너무 아파요. 아프다고 목소리 깔아놓고 아, 너무 힘들어요. 목이 아프고요. 머리에 열이 나고요. 막 이래놓고 어제 스토리 보니까 놀러 갔더라. 피곤하니까 늦잠도 잤어. 그러니까 학원 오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 목소리 깔고 지가 할 수 있는 화술이나 화술은 전부 다 써가지고 아, 아파가지고요.
근데 연기할 때는 왜 그렇게 안 하냐고. 누군가를 속이려고 거짓말할 때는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 사람을 속이려고 해놓고는 정작 연기를 할 때는 왜 그렇게 하지 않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대사 속 상황이 자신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짓말하면서 누군가를 속일 때처럼 그렇게 대사 연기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거짓말할 때처럼 아, 이 인물이 내 인물이다, 이 상황이 내 상황이다 이러면서 여러분들의 뇌를 한번 속여보세요. 그 상황과 인물을 진짜 강하게 한번 믿어보세요. 그럼 돼요. 여러분들이 거짓말하듯이 연기를 하면 된다니까요. 근데 이러한 상태를 가지는 것까지가 어렵다는 거예요. 내가 거짓말을 하기 위한 노력을 쏟는 그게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거짓말할 수 있죠. 어, 아닌데? 나 안 했는데? 근데 이러면 에너지를 적게 쓴 거잖아. 근데 내가 나 아니야. 야, 나 안 했다니까! 아이씨, 진짜 왜 그러는데 나한테. 안 했다고. 이 정도 에너지를 쓰려고 노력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몰래카메라 하듯이 여러분들이 진짜 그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믿어야 돼. 훅 빠져들어야 되는데 대사가 앞에 있다 보니까 이 대사를 보고 읽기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맨 처음 뭐 해야 돼? 외워야지. 대사를 빨리 외워야지. 그 다음에 다 외웠으면 내가 그 상황이다 생각하면서 믿어야 돼. 어, 그래. 그렇게 여러분들 상황을 분석하고 인물을 분석하고 이 상황과 인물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몰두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들의 연기를 찾기가 힘들다. 지금이 칠월 달이면 어느 정도 연기에 대한 적응은 다 끝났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건 대사의 그 제삼의 인물로서 뭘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그 인물이다, 그 인물이 나다 라고 생각을 하고 거짓말할 때처럼 여러분들이 그 인물이 돼서 한번 연기를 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말로, 여러분들의 행동으로.